안녕하세요. 썬클라스의 선호제입니다. 저는 성우이자 배우입니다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저는 여러분께 거창한 무언가를 가르치려는 게 아닙니다. 그냥 자기의 진짜 목소리를 찾아서 제대로 말해보자는 뜻으로 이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여기서 매우 심플한 훈련 방법들을 공유할 건데요. 그저 보고 듣고 이해하는 차원이 아니라 함께 호흡하고 체크하며 소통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거칠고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천천히 하나하나 인지하고 체화해 나간다면 여러분은 진짜 자기 목소리로 진정성 있게 소통하는 스스로를 만나보게 될 것입니다. 함께 하시죠. 썬클라스.